현대글로비스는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한 기타 운송 관련 서비스 업체입니다. 현대글로비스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팔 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이, 십삼 퍼센트 하락한 십팔만 팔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칠 일 대비 약 마이너스 영 점 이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칠 일 이십만 칠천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육 일 십사만 구천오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삼 일 육십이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 일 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현대글로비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이십이, 삼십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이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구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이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팔 일 가장 많은 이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 팔 일 가장 많은 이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사십육 점 일일 퍼센트에서 약 사십팔 점 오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칠 일 약 사십팔 점 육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 일 약 사십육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십오조 원이며
이천십오 년 십사조 대비 약 칠십칠 점 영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일조 원으로
이천십오 년 육천구백팔십억 대비 약 백삼십육 점 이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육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일조 원으로
이천십오 년 삼천칠백육십칠억 대비 약 이백십삼 점 일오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사 점 오사 퍼센트입니다. 현대글로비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오 점 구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십구 점 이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육십팔 점 팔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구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이 점 삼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육십 점 일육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팔 퍼센트, 알오이는 십오 점 오사 퍼센트입니다.
현대글로비스의 시가총액은 칠조 육백팔십칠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십칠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오십이 위, 기타 운송 관련 서비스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이십오조 구천칠백칠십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십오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십오 위, 기타 운송 관련 서비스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일조 육천사백구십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십팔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십팔 위, 기타 운송 관련 서비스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일조 천칠백구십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십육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십육 위, 기타 운송 관련 서비스업 기준 일 위입니다.
지난 삼 년간 현대글로비스는 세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이일까지 하락 추세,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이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까지 하락 추세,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